친구가 오늘 베트남 달랏에 온 것을 환영한다고 스페인산의 아주 고급스러운 와인을 동네 친구를 불러 나에게 이렇게 대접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가 나를 <laughs> 좋아하고 <laughs> 언제든지 음, 머물러 갈 수 있도록 이 집을 아, 나에게 내준 그 친구입니다.
잠깐만요. 잠깐만요.
아, 지금 현재 달랏에서 어, 방송국, 한국으로 말하면 방송국에 근무하는 아, 공무원입니다.
음.
베트남은 공산주의 국가라 공무원들이 방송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이 사람 마누라는 지금 현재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입니다. 이 친구도 나를 좋아하고 이 친구도 내가 왔다고 지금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음.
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